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300장입니다. 찬송가 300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도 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이 원수를 이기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아멘. 오늘 말씀 창세기 50장 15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놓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 심령 가운데 힘 도와해 주시고 은혜 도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먼저 큐티의 제목을 함께 보십시다. 하나님 섭리를 인정한 완전한 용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셉이 형들을 완전하게 용서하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때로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 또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상처를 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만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안에 나도 모르는 사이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특별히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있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력이 되면 더 그런 마음이 커집니다. 그런데 오늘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아무리 자신에게 잘못하고 아무리 부당하게 하고 억울하게 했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들을 대하는 태도는 무엇인가? 바로 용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이 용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작은 잘못을 한 사람은 좀 용서를 할 수가 쉽지만 우리에게 큰 상처를 준 사람들, 또 그로 인해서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참 피곤하게 만드는 일들을 일으킨 사람들, 어떤 경우에는 평생 동안 계속해서 그 마음을 괴롭힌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냥 그 관계가 지속되지 않으면 괜찮을 텐데 계속 지속되어야 되고 보아야 되고 함께 해야 되고 그런 사람일수록 이 용서가 더 어렵습니다. 우리가 때로 신문 기사를 보게 되면 가족 간 안에 또 그리고 친구 간이나 가까운 사이에서 일어나지 말아야 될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기사에서는 드러나지 않지만 그 이면으로는 그들 사이에 오래 캐캐 묵었던 묵은 감정, 원한, 분노 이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자리 잡고 그것이 처리되지 못하다가 결국에는 일어나지 말아야 될 그러한 일들로 사건, 사고로 소개되는 경우를 봅니다. 오늘 이러한 여러 가지 현장 가운데 우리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사실 우리가 나는 용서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라고 고백한다면 그 인생은 얼마나 위대한 인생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에게 잘못하지 않은 사람을 만나지 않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우리 교회에 제가 사무실에 있거나 하면 종종 노숙자분들이나 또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이 찾아오셔서 좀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달 반 전에 한 분이 오셨는데 이분이 저한테 오셔서 사정하시기를, 목사님, 제가 3일 동안 밥을 못 먹었습니다. 밥을 좀 먹도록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저한테 돈 10,000원을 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현금 10,000원짜리가 없어가지고 제 책상 위에 있는 동전통에 모아놓은 동전통을 드렸어요. 아마 그 돈들이 아마 식사를 충분히 하고도 남을 만한 돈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계단을 내려가 보니까 그 계단에 10원짜리가 이게 떨어져 있는 걸 봤어요. 아마 보니까 그분이 그 동전통 안에서 아마 10원짜리 이거는 불필요하니까 그것을 떨어뜨리고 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또 이분이 찾아오셨어요. 그러면서 이분이, 목사님, 오늘도 밥을 못 먹었습니다. 오늘도 돈을 좀 주십시오. 그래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제가 그 정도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죠? 하고 우리 추수감사주일을 보내면서 우리가 나누어 주려고 했던 것들, 그런 것이 좀 있어서 제가 그 드리려고 했더니 그것은 괜찮습니다. 저는 지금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께 예전에 제가 동전통에 그걸 드렸는데 그 10원짜리가 떨어져 있는 걸 제가 보고 좀 당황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아마 동전통이 무거워서 그 중에 일부가 떨어졌나 봅니다. 이제 이렇게 돼서 그래도 그것을 귀하게 생각하는 게 참 필요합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갑자기 태도를 돌변해가지고 제가 언제 10원짜리 떨었다는 겁니까? 하면서 이렇게 저한테 태도를 확 돌변해서 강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다시 감정을 가라앉히시라고. 그랬더니 다시 1분 만에 감정을 가라앉히던 목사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무슨 정신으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제 방에 돌아서 본인의 사정대로 쭉 얘기하고 떡도 드리고 또 그리고 돈도 하여튼 어느 정도 조금 드리고 그렇게 했었는데요. 제가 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쭉 보면 특별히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은 그 삶의 내면의 상처들, 어려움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을 상대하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할 때는 그 안에 있는 상처까지도 함께 생각하고 또 그것을 이해해야 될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저도 이 관계들을 쭉 보게 되면 이 관계 속에서 특별히 힘들게 자란 사람들, 어렵게 자란 사람들, 상처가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특징 가운데 하나가 어느 순간 그 상처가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어느 순간 그것이 꼭 나와서 꼭 전체적인 문제에 있어서 어려움을 일으킬 때가 종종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 주변에 다른 목회자들이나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런 사람들과 계속 만나다 보니까 너무 지친다. 이제는 안 만나고 싶다. 그런 사람들과는 이렇게 관계를 하면 안 된다. 그러면서 함께 내놓는 결론이, 목회자로서 우리가 그것을 포기할 수는 없지 않냐. 상처를 받는다 하더라도, 실망한다 하더라도, 또 때로 내가 해를 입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야 될 그 길은 올바로 가야 되지 않는가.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는 어떻습니까? 나는 충분히 사랑했는데, 나는 충분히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이렇게 할까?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볼까요?
15절 말씀을 보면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가 죽고 난 다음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는 아니할까? 근데 여러분, 여기 상황에서 우리가 다른 조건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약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아니었다면 지금 요셉의 형들의 생사를 결정 지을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힘을 갖고 있지 않았다면 어쩌면 요셉의 형들이 이 요셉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마음, 또 그리고 자신들의 잘못, 죄에 대해서 이렇게 진정으로 회개하고 반성할 수 있었을까? 만약에 요셉의 형들이 자기들이 조금이라도 힘이 있다면 그것이 가능했을까? 요즘 우리 사회에서 예전에는 갑을 관계에 있어서 이 갑질이라고 하는데요, 요즘은 뭐 갑을 떠나가지고 서로 갑질하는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오늘 그런데 이러한 형들의 모습을 보면서 요셉과 이 형들의 대화 속에 요셉의 그 내면의 속에 있는 진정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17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요셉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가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아버지들이 모든 전후 사정을 다 알고 난 다음 설사 형들이 악을 행했을지라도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여러분, 요셉의 우리 앞에 부분들을 함께 묵상해 보면 요셉은 아버지의 유언을 얼마나 성실하게 잘 지키고 감당한 사람이었습니까? 오늘 그러면서 요셉의 형들이 얘기합니다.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저는 이 대목이 예전에 형들이 요셉에게 잘못을 구했을 때 그때 어느 정도 일정 부분 그 마음속에 받은 상처가 조금 치유되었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 이 형들이 다시 한번 때로는 두려움에서 또 그리고 진정한 그 회개의 모습을 보였을 때 이 요셉의 그 내면에 깊게 감추어진 응어리진 그 마음이 완전히 회복되어지는 그 순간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이 요셉이 반응하는 모습을 한번 볼까요? 제가 미셸 오바마 그 얘기를 어제 설교 때 제가 잠깐 언급을 했었죠. 그때 미국 전당대회에서 미셸 오바마가 그렇게 연설을 하면서 이런 대목을 썼습니다. When they go low, we go high. 그들은 저급하게 갈지라도 우리는 품격 있게. 지금 비록 요셉은 형들이 자기들에게 저급하게 어떤 의미에서 비열하게 자신들을 팔아 이 종으로 왔지만 이 요셉은 이 형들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힘이 있는 가운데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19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용서의 개념은 그 사람만을 볼 때는 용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잘못한 행동, 잘못한 처신, 잘못한 말, 이런 것들을 그 마음속에서 온전히 그냥 받아들이고 묻어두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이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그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진정한 용서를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사실 삶의 자리자리 가운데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든 주변 사람들과 관계에서든 우리가 때로 이 용서의 문제로 인해서 고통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평생에 우리가 해결해야 될 그런 삶의 과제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요셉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사람들이 아무리 우리를 헤아려 하고 때로 우리를 모함에 빠뜨리려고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 주시는 그 은혜 손에 우리가 이끌림을 받는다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축복된 자리로 설 수 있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우리 힘으로, 우리 감정으로, 우리 생각으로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나님의 섭리 아래 그 대상을 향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의 결단을 하며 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자의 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그러면서 24절과 25절에 있어서 제가 마지막으로 짧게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요셉이 이제 그도 자신의 임종을 맞이하면서 또 그리고 그의 형제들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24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그 다음 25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지금 인간적으로 힘이 있는 요셉이 그 형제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돌보셨다. 앞으로 하나님이 돌보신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요셉이 진정한 용서를 할 수 있었던 자신에 대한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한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통해 주신 이 말씀이 우리 삶에 적용이 되고 우리 삶에 하나님 주신 은혜의 새로운 문이 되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닫혀진 또 그리고 우리의 여러 가지 엉킨 삶의 관계들 속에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든 상대방이 어떤 반응을 하든 상관없이 먼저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용서의 결단을 하며 갈 수 있는 우리 원복된 성도들 한 분 한 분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그렇게 할 때 우리 개인의 삶에서도 가정에서도 우리 공동체에서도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더욱더 깊게 경험할 수 있는 우리 귀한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아침 요셉이 형들에게 진정한 용서의 모습을 보인 것을 묵상합니다. 요셉은 자신이 능력으로 힘으로 자신의 위치에서 인간적으로 용서함을 넘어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며 하나님 앞에서 받은 그의 사명을 자각하며 또한 하나님 앞에서 그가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가를 분명하게 깨달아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그 용서의 길을 걸어감을 묵상했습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에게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 때로 우리에게 해를 준 사람들, 때로 우리를 억울하게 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주님의 섭리를 이해하며 진정한 용서의 결단하며 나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삶의 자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우리 온 성도들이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누리며 그를 통해 우리의 삶에 때로는 어렵고 힘든 삶의 고난과 고통, 때로는 육신의 연약함, 관계의 문제, 자녀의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 우리의 삶의 터전의 문제들, 아버지 그러한 것을 통해 우리가 주님 앞에 더욱더 믿음의 길을 힘있게 전진해 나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 하루 삶도 주님께서 저희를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전 삶이 주님의 은혜 줄에 매어 살아가는 복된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